이제 진짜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아이, 존나 웃기네.
낑겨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주먹질 뿐이죠.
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 크리에이터 낚시장살 인타입니다. 예전부터 차량을 터뜨려서 감금을 많이 했는데요. 원래 제자리에서 폭파돼서 되게 편했는데 패치 이후로 차가 사방으로 날아가기 시작했어요.
아니, 또 실패했잖아.
하지만 개발자분들이 깜빡하고 적용 안 한 게 있습니다.
모터글라이더는 아직 제자리에서 터진다는 거.
아니, 바빠 죽겠는데 이것도 패치해야 되네.
화이팅입니다. 모터글라이더로 감금할 생각이었지만 딱히 계획 없이 일단 모터글라이더를 찾으러 다녔어요.
어? 발견! 어? 모터글라이더 발견! 이거 타고 in circle 치면 되겠구만? 자, 가자!
너는 다음 판으로 가렴.
<laughs> 신나게 적들을 쏘아 제끼면서 감금시킬 곳을 찾아봤지만 이번 서클에는 딱히 감금시킬 곳이 없었어요. 새 모터글라이더를 장만했는데
아니, 이거 방금 뽑은 거라고. 죽어!
오! 다음 판에도 모터글라이더를 탐내는 베린이를 처치하고 다시 한번 힘차게 비행을 했는데
뭐야?
10점 만점에 아주 개복치인 점.
하지만 여기서 로드킬로 유튜브각을 뽑는다면?
자, 가자! 야, 안돼! 내려! 로드킬 한 번 더! 가자!
잠깐 잠깐! 전판에 내리다가 추락을 했으니까 이번 판은 추락을 하고 내려야겠구만?
자, 가자! 딱 기다려! 아!
이제 깨달았습니다.
오! 오!
서클 나이스! 이번 판에 연료통과 모터글라이더도 굉장히 빨리 찾았고 서클도 아주 좋게 떴어요.
10점 만점에 완전 유튜브각인 점.
미리 찜콩해둔 주유소에 감금을 시켜볼게요. 지금 시비 거는 저 친구를 감금시켜버리겠습니다.
너는 딱 기다려라.
이 모터글라이더는 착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싹 시동 꺼주면서 이렇게 일자로 가서 입구로 그렇지 그렇지고 아!
날개가 낑겨버렸지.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 이런 기회를 지금 놓칠 수 없다고.
빨리 좀 나오라고.
뭐야? 아 왔다. 아. 하지만 그런 말이 있습니다. 정신굴에 들어가도 호랑이만 차리면 산다. Hey friend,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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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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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ly, friendly. Hey, hey, come on. Hey, hey, hey. Oh, no, no, no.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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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번에 굉장히 smooth하게 착지를 하고 자기장도 in circle이었어요. 이제 입구에 세팅만 하면 됐는데
짜!
살짝 단차가 있어가지고 조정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야! 나 됐다.
됐나? 안 들어가지나? 그냥 들어가죠.
야, 어?
됐다.
아니 이러면 사람이 못 들어가잖아.
아씨. 아씨! 굉장히 깔끔하게 세팅했쥬? 물론 적은 안 왔쥬? 감금은 못했지만 이번엔 정말 유튜브각을 뽑을 수 있어요. 이번엔 C4가 있거든요.
가자, 공중 C4 날리기!
어? 이게 아닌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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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C4 터진다. 너 C4 터진다 옆에. 들어와 들어와. C4 데미지 단다. 오!
대가리 컷!
이런 쓸데없는 짓을 할 때가 아닙니다. 빨리 썸네일에 있는 감금을 해야 돼요.
아니 모터글라이더 주차를 왜 이렇게 해놨지?
벌떡!
다행히 주행에는 문제가 없었고 최대한 자기장 가까이에 있는 주유소로 왔어요. 모터글라이더는 착지가 생명입니다.
와, 안돼, 안돼, 글라이더 터진다, 안다! 오!
완벽하게 모터글라이더를 세팅한 후에 낚시템을 깔고 친절하게 유도선까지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주유소 옥상에서 기다리는데
내 앞에 자전거 소리.
이 동네는 차가 안 나오냐? 힘들어 죽겠네. 늦은 김에 파밍 좀 하다 가야지. 이 동네는 파밍할 것도 없네. 어? 저게 뭐야? 누가 봐도 수상한데? 원래 저기에 젠이 되나? 응? 앞만 봐도 수상한데? 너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응? 없네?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
제발.
오!
지금이니? 항성광띠?
오이, 오이, 눈부셔!
항성광 하나 더?
오이, 뭐야!
자, 가자!
나 됐다 됐다 됐다. 아무것도 못하죠?
오, 이게 뭐야! 오이씨!
점프해도 아무 소용없죠?
기다려 기다려. 형이 피만 감고 놀아줄게. 좀만 기다려. 아, 힐템이 많이 없네.
형 가는 중.
뭐라는 거야? 너랑 안 놀아! 이거 다 먹어!
형 가는 중.
아!
오, 이게 뭐야? 야, 너 일로 와, 임마! 야! 오씨! 내가 살다 살다 모터글라이더에 감금을 당하네?
<laughs> Hey hey hey, 이 중거란? 너 대답 안 하면 수류탄 던진다. 전광석화! <laughs>
어? 뭐가 지나간 거 같은데? 여긴가? 어, 잠깐만. 이거 터뜨리면 되잖아. 난 천재야, 역시.
아무 소용없쥬. 꿈쩍도 안 하쥬.
아, 뭐야. 빨리 꺼내줘. 너 이놈, 너 살타지? 일로 와. 얌마!
<laughs> 절대 안 맞쥬? 절대 안 맞쥬? 아무 소용없쥬? 꼼짝없이 갇혔쥬?
어이, 춤추고 자빠졌네. 너 딱 기다려라. 나 힐 좀 하고. 오, 이 피없다. 지금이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면 맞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어이, 잠깐 엉덩이로 비벼볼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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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탁! 어뜨거?
화생방?
나도 다 생각이 있지. 자전거로 하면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딱, 오, 이거 뭐야? 오, 연막이네. 자전거를 딱 펴가지고. 너 지금 깜짝 놀랐지?
우리 베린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무것도 모르죠? 춤추고 있는 거 상상도 못하겠죠?
<laughs> 올라가서 놀려야겠다.
이게 안 나가지네. 9와 2분의 1! 오, 9와 4분의 3! 야! 어이, 해리포터 보면 이런 데서 나가던데.
<laughs> 생쇼를 하고 있구만.
절대 못 나오죠? 벽도 못 뚫죠?
하지만 저도 힐템과 피가 너무 없었어요.
상관없어. 1초라도 더 놀릴 거야.
아니, 이거 어떻게 나가냐고! 야! 나 꺼내줘! 여기 문틈으로 싹! 오, 안 되네. 야, 너 안 내려와! 문틈으로 싹! 오, 오, 오씨. 안 되네. 야! 오, 오, 꼈다! 오!
저는 좀 더 놀리려고 잠깐 키트를 구해왔는데
<laughs> 낀 거 아니야? <laughs> 자전거 엎어가지고 낀 거. <laughs> 아무것도 더 못하죠? 이제 템도 못 줍죠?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laughs> 이제 진짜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아이, 존나 웃기네.
낑겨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주먹질 뿐이죠? 여기 총알 줘도 못 줍죠? 어?
하지만 이 친구는 힐템을 다 썼고.
아유, 신나게 놀렸다.